반말하면 안 돼?
안 되지 않나?
뭐가 안 돼?
써있어? 헌법에?
써있어?
그런 걸.
존댓말을 해야 된다고 써있는 거예요?
밥묵자.
<laughs> 부먹. 아, 형 찍먹이에요? 몰랐어. 쏘리 쏘리.
엄마 잘 계시나?
우리 엄마요?
그럼 누구 엄마지 임마. 뭐 우리 엄마 얘기하노?
잘 있죠? 근데 언제부터 형이 우리 엄마 걱정했다고?
누구 엄마가 내 누나니까 걱정하지. 어이?
<laughs> 무슨 소리예요?
내 누나, 바로 위에 누나, 너그 엄마, 내 외삼촌 니 임마 왜 조카 이가 조카 돌았나 이게.
내가 조카로 하는 거예요?
조카로 하는 게 아니고 조카잖아.
조카라고?
조카는 게 아니고 조카라고. 조카.
내가 조카라고? 내가 조카라고 형이 조카라고? 내가 조카라고 형이 조카라고? 그러니까 <laughs> 누구 조카라고?
네가 조카라고.
여기서요?
아니 여기서가 아니라 원래 태어날 때부터 네가 내 조카라고.
아, 조카라고.
조카. 내 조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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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았어. 아, 그렇게 하는 거죠.
내가 조카가 아니고 네가 조카라고. 아니 조카라고.
알았어. 형이 외삼촌.
형이 아니고 외삼촌이라고.
알았어 알았어.
지금 을 빠진 놈아.
어렵다.
이 또라이가 이거.
오케이 오케이.
너그 엄마가 임마, 어? 네 여 왜 보냈는지 알아?
왜 보냈는데요?
맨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어이? 사고만 치고 어? 정신 못 차리고 그래서 산다고. 어이? 누나가 어이? 니 불러갖고 좀 얘기 좀 어? 단디 해갖고 좀 정신 좀 차리라 어? 카라고. 어이? 그래서 니 여기 보낸 거 아니야? 이 X야.
그래가지고요.
뭘 그래가지고야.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어이? 대학은 안 가고 맨날 싸움박질하고 어? 경찰서만 막 들락달락하고 그러니까 너희 엄마가 어이? 걱정이 안 되나? 니마 저번에 이 새끼야 너 니 뭐 어? 술 처먹고 운전해갖고 음주운전도 어? 했다 카대? 그거는 네가 뭐 자수해서 뭐 잘 마무리 됐다고 하긴 하더만 그건 잘했어.
어디까지가 진짜인 거예요?
어? 군대 나가 그랬구만.
나 군대 안 갈 거예요.
뭔 소리야 임마.
나 군대 안 갈 거예요.
아 그렇게 사고만 칠 거면 그냥 군대 가 빨리.
삼촌이 다 병역 비리로 빼준다 그랬잖아요. 삼촌이 다 병역 비리로 사실상 빼줄 테니까 나 군대 안 가도 된다 그랬잖아요.
<laughs> 이게 또라이네.
분명히 얘기해줬잖아요. 병역 비리로 할 수 있다고.
이 새끼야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병역비리로 막 군대를 빼 미친놈아.
그런 세상 아래도 그 틈새가 있다며. 그런 나 병역 비리로 군대 안 가게 해준다며.
내가 언제 이 새끼야 그런 얘기했어 이 미친놈아.
몰라요. 나 삼촌 말 안 들을 거야 이제.
아 위험한 놈인데 이거.
내가 싸움을 누구한테 배운 줄 알아요?
누구한테?
삼촌이 다 가르쳐줬잖아요. 어떻게 때려야 애들이 아파하는지, 어떻게 찔러야 애들이 죽는지.
이거 내가 임마 사람 죽이는 법은 니한테 언제 가르쳤어?
장난이에요, 삼촌.
그지?
에이.
시급했다 지금 임마 병역비리 막 이런 얘기를 어?
하여간
큰일 날라고 이 자식이. 사람 죽이는 법은 내가 알려. 미친놈아 이거.
나는 내 살고 싶은 대로 살 거예요.
정신 좀 챙기라 정신 좀 임마.
삼촌이 내 인생 이래라 뭐래라 하지 마세요.
너가 엄마 불쌍하지도 않나? 우리 누나 어?
우리 뭐
누나가 임마 니를 어떻게 키웠는데?
어떻게 꼈는데?
어?
어떻게 꼈는데?
귀하게 키웠어 너희 엄마가.
그랬어?
그랬어는 반말이고 이 새끼야. 삼촌한테 이
삼촌한테 반말하면 안 돼?
안 되지 않나?
뭐가 안 돼? 써있어? 헌법에? 써있어? 어디까지 되는 건데?
그런 거
존댓말을 해야 된다고 써있는 거예요? 존댓말 해드리면 되는 거예요? 이씨! 이씨! 삼촌이 나 싸움 잘한다 그랬지?
어? 뭐?
삼촌이 나 싸움 잘한다 그랬죠?
니 임마 썸박지 말고 댕기니까 막 경찰서 들락달락하고 그러잖아.
나무젓가락으로 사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? 없을 것 같아?
죽일 수 있어.
<laughs> 그래?
응.
채무만 아니었어도 아직도 웃으면서 지낼 텐데.
그래
친구 사이면 돈을 안 빌려줘야 오래 가는 것 같아요.
당연하지.
아, 형은 그런 거 모르겠구나.
왜? 나도 빌려줬다.
누구?
나도 옛날에 김준호 마카오 유학 갔다가 와가지고 힘들다 걔가 3천만 원 빌려줬다 이거.
아, 난 2억 4천. 이걸로 주식했으면. 에이. 와!
<laughs> 깜짝이야. 깜짝이야 미친다 이게. 또라이가 이거.
죄송해요, 삼촌. 제가 정적을 싫어해서. 우리 구독자들 모르게 짜고 내가 외삼촌을 때리는 걸로 한번 할까요?
응. 응. 안 속아.
아, 구독자들 모르게 짜고.
아니 짜면 안 돼. 재미없어. 짜면 재미없어.
그러면 안 짜고.
그래? 내가 한 대 맞으면 재밌나?
너무 패륜이지.
그래 임마.
조카가 무슨 외삼촌을.
조카가 외삼촌을, 응?
뭐 어때 이 X놈아! 그러면 이러면 되잖아. 어? 형 명분을 만들면 되잖아. 명분을.
무슨 명분 임마. 또라이 새끼야.
삼촌.
이 새끼 병원부터 가봐 이 새끼야. 니 사고 치는 게 문제가 아니야. 니 정신 상태가 이상해.
내 정신 상태가 왜 이상해진지 알아요, 삼촌? 삼촌이 우리 아빠 돌아가시게 만들었잖아요.
야 무슨 소리야 지금. 니 씨, 얘기 잘해.
삼촌 사업 쓰러져 갈 때 우리 아빠한테 빚보증 서달라고 해서 결국은
그래 임마 매형이 임마. 보증 한번 처음에 마지막으로 서준다 해서
우리 집이 통째로 날아가고
뭐 그것 때문에 화병 때문에 지금 너희 아빠가 지금
우리 아빠는 그 괴로움에 돌아가셨어, 이 개새끼야!
야, 씨, 제대로 맞지도 않고 뭐 재미도 없고 이거.
어!